해인사 사천왕문을 바로 들어서면 국사단이 있습니다. 정견모주 어, 성자를 모신 에, 국사단이 있습니다. 어, 이 안에는 정견모주님 상과 정견모주님 상과 에, 김수로왕과 정견모주님 아드님이신 에, 대가야국 정견모주님과 하늘의 신 에, 가야산신인 가야산신인 정견모주 깨달음의 어머니는 하늘의 신 이비가와의 사이에 두 아들을 어, 두었다. 큰 아들 이진아시왕은 대가야국을, 작은 아들 수로왕은 금강가야국을 각각 건국하였다 한다. 국사 대신은 인간 세상을 손바닥 보듯이 하면서 신비스러운, 신비스러운 현풍을 쫓아서 해인사의 재앙을 없애고 복을 내린다. 가람을 수호하는 신을 모셨기 때문에 도량 입구에 배치되어 있다. 에, 국사단은 국사대신을 모신 단으로서 국사대신은 도량이 유치한 상국을 관장하는 산신과 토지 가람신을 가리킨다. 가야산신인 정견모주 깨달음의 어머니는 하늘의 신 이비가와의 사이에 두 아들을 어, 두었다. 큰 아들 이진아시왕은 대가야국을, 작은 아들 수로왕은 금강가야국을 각각 건국하였다 한다. 국사 대신은 인간 세상을 손바닥 보듯이 하면서 신비스러운 현풍을 떨쳐서 해인사의 재앙을 없애고 복을 내린다. 가람을 수호하는 신을 모셨기 때문에
나이가 옛날에는 밑으로 많이 제한이 지금 나이가 막 올라간 거예요. 어, 오십사, 육십육 안에.
도량 입구에 배치되어 있다. 우리가 삼국유사 가락국기에 보면 김수로 왕과 그의 육가야 왕이 다 알에서 깨어났다고 했는데, 이 기록에 의하면
여기는 참고로 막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크게, 아, 여러분들 족보에 대해서 저기 관심 많죠? 혹시 김해 김씨 계시나요? 김해 김씨? 안 계시네, 대화네. 여기 안에 여러분들 옛날에 김수로 왕이 알에서 태어났다 이래가지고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거는 삼국유사를 기준으로 한 거예요.
가야산신 정견모주와 어, 하늘의 신 이비가 사이에 두 아들을 두었다는데 아마 두 아들이 아니고 여섯 아들, 아들인 것 같습니다.
천오백삼십 년에 신정 동국여지 성답이라는 국가에서 삼국사기처럼 지은 책이 있어요.
그의 첫째 아들이
거기에는 고령군 편에 보면 여기에 정경모주라는 가야 산신이 살았는데 아들을 둘이 낳아요.
대가야국을 건국하고, 그 다음에 금강가야국을 김수로왕이 건국하고, 또 고령가야, 함창의
하나는 대가야, 고령의 대가야를 창건한 이진아시왕, 둘째 아들은 김수로왕 이렇게 나와요.
고령가야국을 건국하고, 또 어, 고성의 소가야 어, 국을 건국하고, 또 어, 함안의 아라가야는 아라가야국을 또 건국하고, 또 성산의 벽진가야국을 또 건국한 것 같습니다.
김수로왕은 십남 이녀를 낳는데 이녀에 대한 기록은 없고 십남 중에 첫째는 김해 김씨, 둘째, 셋째는 김해 허씨, 그 김수로왕의 부인이 허황후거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일곱 명은 여기 칠불롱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수도하고 어령 사천으로 가서 마지막에 하동에 가면은 옛날에는 칠불암이라고 했는데 칠불사라는 절이 있어요. 거기서 부처님이 계셨대요.
에, 가야국의 건국 이야기가 설화도 있고 신화도 있다는 사실을 국민 모두는 알아주십시오.
그런 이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김수로 왕의 그 알에서 태어났다는 그, 그 설화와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국가에서 만든 역사서 신정 동국 선생님의 역사서는 내용이 달라요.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여기에는 김해 김씨의 김수로왕의 어머니 정경모주가 계시니까 김해 김씨, 김해 허씨 뭐, 뭐 이런 사람들 가락 출신의 그 사람들은 사실상의 국가에서 만든 천오백삼십 년 만든 책에는 이분이 김수로왕의 어머니로 나와 있어요. 알겠습니다.